우리 이번에는 무슨 놀이 하고 놀까?
술래가 없는 숨바꼭질은 어때?
뭐? 별로야.
에치.
어? 어?
지저분하게 왜 그러고 있어? 얼른 닦아내지 않고. 자, 흥 해봐.
네, 흥.
너 말고 맹구. 음, 됐어. 깨끗해졌다.
네.
여보, 아침이에요.
응.
자, 여기요. 흥 하세요. 음. 여보, 잘 다녀와요.
어.
<laughs> 자, 여기요.
나 미리 선생님.
뭐? 너 지금 나미리 선생님이랑 결혼하고 싶댔어?
어.
오.
진짜 용기 있다.
그럼 지금 당장 프로포즈 하러 가자.
잠깐만! 프로포즈 할 땐 꽃이 있어야 되는 거야. 화장실에 꽂혀 있는 거 가져가자. 나미리 선생님!
왜 그래?
맹구야, 빨리 해.
저, 저,
빨리! 남자답게 확 말해버려.
응?
저, 저,
맹구야, 화이팅!
맹구야, 파이팅!
저하고 결혼해 주십시오.
어,
이, 이거 프로포즈 선물이에요.
어. 아, 고마워, 맹구야.
에,
근데 지금 당장은 결혼할 수 없어.
네.
왜냐하면 맹구는 다섯 살밖에 안 됐으니까. 앞으로 십오 년 뒤에 다시 프로포즈하러 와줄래? 십오 년이 지나면.
아, 맞다. 초등학생이 돼 있겠다.
무슨 소리야? 십오 년 뒤엔 스무 살이지 어른이 된다고.
저, 저하고 결혼해 주시겠어요?
네.
에,
<laughs> 자, 여기요.
에이, 제가 십오 년 있다가 다시 올게요.
응.
어?
아이, 나미리 선생님 기분이 좋으시네요.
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 <laughs> 음.